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여성이라면 꼭 알아야 할 골다공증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져 쉽게 부러질 수 있는 질환으로 특히 폐경 후 여성들에게 흔히 발생합니다. 폐경이 시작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어 골밀도가 빠르게 감소하기 때문인데요. 먼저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칼슘입니다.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팔백에서 천 밀리그램의 칼슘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우유, 치즈, 두부, 멸치 같은 음식이 풍부하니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촉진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루 육백, 팔백 아이유의 비타민 D를 섭취하거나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를 먹고 매일 십오, 이십 분 정도 햇볕을 쬐어주세요. 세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뼈를 지탱하는 근육 유지에 꼭 필요합니다. 닭가슴살, 생선, 콩류와 달걀 등을 꾸준히 드셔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K입니다. 이 영양소들은 뼈 형성을 촉진하고 칼슘 대사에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나 시금치 같은 음식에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식단 예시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우유나 플레인 요거트에 견과류와 두부나 계란을 곁들여 드세요. 점심은 현미밥과 멸치볶음 같은 뼈째 먹는 생선 요리, 녹황색 채소 반찬을 드시면 좋고요. 저녁은 닭가슴살 샐러드에 브로콜리를 추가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치즈, 두유, 아몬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인 운동법입니다. 첫째, 근력 운동을 하세요. 스쿼트, 런지, 팔굽혀펴기 같은 운동을 주 이, 삼 회 한 번에 이십, 삼십 분씩 꾸준히 하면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둘째, 체중 부하 운동을 추천합니다. 걷기나 계단 오르기, 빠르게 걷기 같은 운동은 뼈를 튼튼히 유지하는 데 좋으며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주 삼, 오 회 하시면 좋습니다. 셋째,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균형 운동입니다. 균형 감각과 유연성을 높여 낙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골밀도를 낮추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낙상을 방지하기 위해 바닥에 미끄럼 방지와 안전장치를 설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골밀도 검사를 받고 스트레스 관리도 꾸준히 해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영양소, 식단, 운동법과 생활습관을 잘 실천하셔서 골다공증 없이 건강하고 활기찬 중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